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안뉴스입니다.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제육십삼 회 현충일을 맞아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순국선열에 대한 추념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천안 흥타령 춤축제 이천십팔이 개막을 백여일 앞두고 축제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천안시가 교통정체 해소를 위해 지역 최초로 쌍구형 회전교차로를 설치했습니다. 시민들의 복합 문화예술 공간으로 자리 잡은 한뼘미술관의 유월 전시 일정을 소개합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유월 육일 제육십삼 회 현충일을 맞아 국가를 위해 헌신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을 추모하기 위한 추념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는 태조산 공원 내에 위치한 천안인의 상에서 이필형 부시장과 국가유공자, 유족, 기관단체 등 천팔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거행됐는데요. 열 시 정각 시 전역에 울린 사이렌에 맞춰 약 일 분여간 참석자 모두가 묵념의 시간을 가진 뒤 추념사, 헌시 낭독, 헌화와 분향 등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지금 우리들이 삶의 터전에서 곧 가정과 사회에서 여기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맡은 바 소임을 충실히 해나갈 때 그것이 바로 이 나라를 지키는 길이며 애국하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육십삼 회 현충일을 맞이하여 엄숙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순국선열과 전몰 호국영령들의 영전에 삼가 머리 숙여 명복을 빕니다.
천안시에는 현재 약 사천여 명의 국가유공자들이 살고 있는데요. 시는 국가유공자와 유가족이 합당한 예우와 존경을 받을 수 있는 정책을 지속적으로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천안의 대표 축제 천안 흥타령 춤축제 이천십팔이 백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올해는 더욱 열정 넘치고 흥이 가득한 축제가 펼쳐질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진행 상황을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십오 회를 맞는 천안 흥타령 춤축제는 이천십팔 대한민국 축제 콘텐츠 대상에서 축제 예술 및 전통부문 대상을 수상하고 오 년 연속 문화체육관광부 지정 지역 대표 공연예술제로 선정되어 대한민국 최고의 글로벌 춤축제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현재 천안 흥타령 춤축제 이천십팔에 참여할 참가팀 모집이 한창인데요. 모집 분야는 전국춤 경연대회, 거리댄스 퍼레이드 등 일곱 개 분야로 유월 이십사일까지 온라인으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삼월 선발된 대학생 서포터즈 흥이나리가 에스엔에스와 대학별 연계 등 다양한 활동으로 축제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천안 흥타령 춤축제는 십오 주년을 올해 맞이해서 그 시민들이 보다 참여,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어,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지금 기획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저희 국제 춤, 축제 연맹 그 세계 총회도 올해 열리는 해이기 때문에 어, 더욱 뭐 풍성한 축제가 뭐 되리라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삼거리 공원과 시내 일원에서 개최되는 천안 흥타령 춤축제 이천십팔은 오는 구월 십이일부터 십육일까지 개최되는데요. 국내 최대 규모의 거리 댄스 퍼레이드를 비롯해 국제 춤대회, 전국 대학 치어리딩 대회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교통량 많은 도로에서 교통체증으로 인해 답답했던 경험 많으실 텐데요. 이에 천안시에서는 시민들의 교통 편의를 위해 쌍구형 회전교차로를 지역 최초로 설치했습니다. 시는 서북구 쌍용역 인근에 신규 아파트 입주가 예정되어 있어 주변 도로의 교통정체가 심해질 것으로 판단하고 있는데요. 이를 해소하기 위해 쌍용동 사백사십오 번지 일원 방아다리 공원과 대우 푸르지오 아파트 앞 두 곳에 쌍구형 회전교차로를 도입했습니다. 회전교차로는 중앙의 원형 교통섬을 중심으로 차량이 한쪽 방향으로 돌다가 원하는 곳으로 빠져나가는 도로 운영체계인데요. 불필요한 신호대기 시간과 연료 소모를 줄일 수 있고 끼어들기, 차선 변경 등으로 인한 사고 발생도 줄여줍니다.
쌍구형 회전교차로 완공으로 신규 아파트 입주자 비롯해서 쌍용역 이용객, 나사렛대 학생 등 교통 환경을 크게 개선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는 이번 쌍구형 회전교차로 완공으로 교차로 일대의 교통 환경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교통 흐름 개선을 위해 회전교차로 설치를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자투리 공간을 활용하여 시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한뼘 미술관이 복합 문화예술 공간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한뼘 미술관의 유월 전시 일정을 알아보겠습니다. 동남구청 별관 삼 층에 위치한 삼거리 갤러리에서는 전통기법과 현대미를 가미한 정혜옥 작가의 우칠전을 시작으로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는 지역에서 활동하는 회화 동아리 디원스의 다섯 번째 작품전이 개최됩니다. 또한 이십오일부터 이십구일까지는 올해 구 회째를 맞는 미모회전이 열리는데요. 소소한 일상을 주제로 천안의 풍경이 담긴 유화작품 삼십여 점이 전시됩니다. 서북구청 별관에 위치한 작은 갤러리에서는 전통 민화의 저변 확대를 위해 매년 정기전을 개최하는 운정민화연구소의 아름다운 동행전이 오는 이십이일까지 열리는데요. 총 열여덟 명의 작가가 참여하여 다양하고 창작성 높은 민화 작품을 전시합니다. 각 전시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무료로 관람 가능하며 전시 관련 자세한 사항은 천안문화재단 생활문화팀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생생정보입니다. 천안시 농업기술센터가 도시농업 활성화를 위한 천안 도시농부 텃밭 분양을 완료했습니다. 도시농부 텃밭은 천안시 목천읍 동리 이동령 생가 주변에 위치하고 있으며 시민들이 쉽게 농작물을 키워볼 수 있도록 농기구와 편의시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시청 농촌지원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천안시의 축제와 관광명소, 역사 문화, 미담 사례, 스토리텔링 등을 담은 제이 회 천안시 블로그 콘텐츠 공모전이 열립니다. 이번 콘텐츠 공모전의 주제는 흥넘치는 천안과 함께한 특별한 이야기로 천안시의 무한한 매력을 널리 알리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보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홍보담당관 미디어 홍보팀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천안시가 광덕일교 재가설 공사를 완료하고 본격적인 통행에 들어갔습니다. 시는 인근 주민과 관광객들의 통행 불편을 개선하기 위해 총 사업비 십억 원을 투입해 지난해 칠월 착공에 들어가 총 연장 이십이 미터, 폭 십이 미터 규모로 교량 설치 공사를 마무리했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천안시 두정도서관은 유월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역사를 주제로 도서관 나라사랑 이야기 테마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테마 행사는 역사와 관련된 추천도서 독후 이벤트, 어린이 역사교실 나라사랑 천안사랑 우리 역사 명장면, 똑똑 흥미진진 역사동화 특강 등 어린이들에게 나라사랑의 마음을 심어줄 수 있는 다채로운 프로그램으로 마련됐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두정도서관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천안시 시설관리공단에서 천안 실내 배드민턴장에 배드민턴 강습반을 증설하고 강습생을 모집합니다. 최근 배드민턴에 대한 시민들의 관심이 높아져 실내 배드민턴장 이용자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오는 칠월부터 배드민턴 강습반을 증설해 총 열 개의 강습반을 운영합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시설관리공단 기획홍보팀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취업정보입니다. 주식회사 선현에서 전기계측 제어 기술자 다섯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이천오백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 성남로 이백삼십 다시 삼십구입니다. 주식회사 그린폴에서 플라스틱 압출 성형기 조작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이백삼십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수신면 백자일길 이십구입니다. 주식회사 빙그레에서 배송, 납품 운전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삼천오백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광풍로 천칠백십일 다시 십입니다.
주식회사 세광전공에서 자동차 부품 조립 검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시급 칠천오백삼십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 용원 사길 팔십칠 다시 십칠입니다. 주식회사 동우페이퍼텍에서 종이제품 생산기계 조작원 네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이천육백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직산읍 금곡로 삼십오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기업들의 원활한 기업 활동을 위한 지원의 일환으로 무료 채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채용 지원 담당자에게 문의 바랍니다. 유월은 매우 뜻깊은 달입니다. 오늘 우리나라가 있기까지 목숨을 바쳐 희생하신 분들을 추모하고 감사하는 호국보훈의 달인데요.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의 고귀한 희생을 되돌아볼 수 있는 유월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천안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